안녕하세요, 싱싱맨입니다. 오늘은 로얄 치앙마이 골프장 옆 전망 좋은 곳에 하얀 부처님 모신 사원에서 드론 하늘을 날아봅니다. 이곳은 시내에서 북쪽으로 약 삼십칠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쯤 숙소를 출발하여 맑은 아침 하늘을 날아봤습니다. 특히 이곳 사원에서 바라본 석양은 매우 아름답다고 합니다. 사원을 오르는 참배 도로도 장엄하고 탑의 수리도 모두 최근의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로얄 골프장으로 날아가 봅니다. 나무들로 무성한 확 트인 곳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쯤 나르면 골프장 중심부에 도착합니다. 하얗게 원으로 생긴 건물이 리조트 건물입니다. 리조트를 중심으로 한 바퀴 돌아볼까요? 태국에서 은퇴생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이십오 년의 전통이 있는 로얄 골프장. B코스 구간입니다.
요즘 프로모션 기간엔 모두 포함 칠백오십 바트입니다. 캐디 팁 별도. 이제 A코스를 조금 가봅니다. 사원 쪽으로 복귀합니다. 배터리 교환을 위해 잠시 내려옵니다. 이제 사원을 한번 돌아볼까요? 한 바퀴 또 돌아보네요. 참배길도 보이고 이제 마을 쪽으로 날아가 봅니다.
오늘은 로얄 골프장과 왓 프라타투 도이키찌를 돌아보았습니다. 다음엔 로얄 골프장을 직접 라운딩하면서 영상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